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커피를 굉장히 좋아해서 하루에도 몇 잔을 마시곤 하는데요. 커피 많이 마시면 나중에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연구의 핵심 내용은 20년 이상 동안 하루 3잔 이상의 커피를 섭취하면 우리의 수면을 조절하는 뇌 속의 송과체의 크기가 20% 정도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면은 햇빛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특히 수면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빛과 수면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빛에 노출되는 낮 동안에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억제되고 반대로 밤에는 분비가 활성화되어 우리의 수면을 도와줍니다. 우리의 몸에서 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이 송과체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잠에서 깨기 위해 커피를 마십니다. 왜냐하면 커피 속에 많이 들어있는 카페인이 각성 효과가 있어 우리가 잠에서 깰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효과 외에 커피가 우리의 수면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아직 연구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60세 이상의 노인 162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평균적으로 하루 3잔 이상의 커피를 20년 이상 섭취한 경우 노년에 수면의 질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162명의 노인들을 커피 섭취량에 따라 54명씩 세 그룹으로 나눈 후 MRI로 뇌를 촬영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커피 섭취량이 많은 그룹에서는 송과체의 부피가 커피 섭취량이 더 적었던 중간 그룹과 제일 적었던 그룹에 비해 약 20% 이상 적었다고 합니다. 각 그룹의 하루 평균 커피 섭취량은 3잔, 1.3잔, 0.6잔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송과체의 크기가 줄수록 수면의 효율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 결과적으로 장기간 동안 커피를 과다 섭취할 경우 송과체에 영향을 끼쳐 노년기에 수면의 질이 나빠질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커피의 양과 수면의 관계를 처음으로 발표한 연구라 흥미로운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커피의 어떤 성분이 송과체의 크기에 영향을 끼치는지는 아직 잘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장기간 동안 많은 양의 커피를 마시는 경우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발표된 연구들 중 커피의 장점에 대해 얘기하는 논문들도 굉장히 많으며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에 커피의 장점에 대한 내용들을 잘 정리했으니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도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